오늘 영상은 나에 대한 추측, 나에 대한 추측 읽기와 슈퍼 코리안 메이크업. Let's go. 슈퍼 코리안 메이크업을 하는 이유는 제가 정말 단순히 최근에 머리를 이렇게 어떻게 염색해가지고요. 한국인이 가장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떤 분께서 애기 머리 잘 정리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제가 지금 최근에 쿠팡에서 이 헤어픽스 마스카라를 샀는데 헤어카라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렇게 빗으면은 잔머리가 이렇게 고정이 돼요. 신기하죠? 제가 진짜 둘째 출산하고 애기 머리가 너무 많이 나니까 굉장히 신경 쓰이는 거예요. 빗질을 해주면 돼요. 저는 구매하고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근데 제 친구 말로는 쪽빗에다가 스프레이를 뿌려서 이렇게 빗을 하는데 쪽빗이랑 스프레이를 같이 가지고 다녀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가 왜 슈퍼 코리안이 입에 있냐면 봉신 씨가 호주에 워홀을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 호주 사람이겠죠? 그래서 어디 나라 사람이냐고 물어봤는데 슈퍼 코리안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laughs> 영어도 못하는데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슈퍼 코리안이 너무 좋더라고요. 한국인이니까. 오늘은 이 발렌티노 뷰티 제품들이 얼마나 예쁜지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눈물이 없을 것 같다. 아니 그래 보이나 봐 내가. <laughs> 사람들은 그렇게 보는 눈이 다 비슷비슷한가 봐요. 눈물이 저는 별로 없어요. 눈물이 많을 것 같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긴 했지만 전 눈물이 별로 없고요. 감정이 메마른, 메마른 사람인가 봐.
공포영화 못 볼 것 같다.
<laughs> 공포영화 완전 못 봐. 공포영화는 정말 죽었다 깨어나도 굳이 찾아서 보는 스타일 절대 아니고요. 공포영화 왜 보는 거예요? 진짜 이해가 안 돼. 얘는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발라줘야지 훨씬 밀착이 잘 돼요.
생각 외로 단호한 엄마일 것 같다.
단호한 엄마일 것 같다. 제가 그렇게 단호해 보이나요? 나 되게 무서운 사람으로 사람들이 눈물도 없을 것 같고 단호한 사람일 것 같고, 또 어떤 분은 제가 꼰대였을 것 같다는 거예요. <laughs> 당황스럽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정이 많을 것 같다 뭐 이런 분들도 계셨어.
네.
낯을 가릴 것 같다. 전 낯을 안 가려요. <laughs> 되게 말하면서 화장하니까는 화장을 되게 느리게 하게 된다. 지금 쿠션만 <laughs> 몇 분째 바르고 있는 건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외국인을 사귀어봤다.
저는 외국인한테 뭔가 이성의 감정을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 그런 남자를 만난 적이 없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냥 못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계속 남자친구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남자친구가 쭉 있었는데 한 번도 외국인은 없었고 다 한국 사람, 슈퍼 코리안. <laughs> 집순이일 것 같다. 집순이의 반대말이 뭐죠? 저는 집순이가 아니라요, 박순이입니다. 근데 아기를 낳고 나서는 좀 집순이가 됐죠. 노래를 잘할 것 같다는 질문도 되게 많았는데 저는 노래를 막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은 그냥 중간 편인 것 같아요. 근데 흥얼거리는 건 좋아하고 기분이 좋으면 맨날 이렇게 흥얼거리고 그래요. 또 대학생 시절 때 인기가 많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먼저 감사하고요. <laughs> 대학생 시절 때 인기가 뭐 많지도 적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라니트. 제가 솔직히 발렌티노 뷰티가 한국에 런칭을 했을 때 진짜 기대를 많이 했던 게, 런칭하기 전부터 teasing을 너무 많이 너무 잘 해가지고 진짜 빨리 갖고 싶게 하는 거예요. 한남동에서 처음으로 팝업했을 때 진짜 달려서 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런 핑크, 제가 좋아하는 핑크. 근데 무물에 핑크를 좋아한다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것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케이스만 봐도 힙하고 진짜 진짜 멋있고, 근데 멋있는데 또 이 안에 이런 이런 귀여운 petite한 브러쉬까지 들어있어요. 이게 아이토 치크거든요. 눈이랑 이렇게 볼 블러셔. 그 무물 중에 하나가 자존감이 높을 것 같다는 그런 무물의 답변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돼, 그러니까 제가 그런 사람이다라고만 얘기하기엔 전 항상 자만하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게 뒤따라오는 사람이라서 확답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발렌티노 뷰티 브랜드가 진짜 그런 철학을 갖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자기 표현에 주저함이 없는, 약간 다른 걸 존중하고 그런 걸 포용하는 그런 멋진 브랜드랍니다. 저는 그런 철학을 갖고 있는 걸 되게 중요시한다고 생각하는데 발렌티노 뷰티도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공신이 나의 첫사랑일 것 같다. 제가 남자를 몇 명 만난지 알려드려야 되나? <laughs> 공신 씨가 나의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남자예요. 네 번째 남자. 네 번째 남자를 만나서 이제 결혼에 골인을 하게 되었고, 첫사랑이라고 하기에 첫사랑이라고 하죠, 그냥. 근데 공신 씨는 저가 첫사랑이래요. 차여본 적 없다. 차여본 적 있어요.
케첩을 안 좋아한다.
케찹을 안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운동을 매우 잘할 것이다. 저희 피티쌤이 저보고 근수저래요. 되게 근력이 타고난, 금수저가 아니라 근력이 타고났다 이거예요. 근데 전 지방이 많고요. <laughs> 제 얼굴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주근깨일까요? 아, 나 근데 화장하는 게 너무 느리게 되네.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주근깨 좋은 것 같아요. 주근깨 좋네. 콜. 공신님이랑 연애 초반에 빈지노 닮아서 잘생겨서 만났다. 아, 연애 초반에 진짜 웃긴 거 얘기해줄까요? 저는 제가 그게 이천십삼 년이었는데 빈지노님이 누군지 몰랐어요. 진짜로. 공신씨가 자기가 빈지노 닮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다 해가지고 알게 됐어요. 그때. 그 말은 즉 빈지노를 닮아서 사귀었다는 아닙니다. 슉. 깨알 같은 이 브러쉬 너무 귀여워. 아, 제가 원래 패션 디자이너 하고 싶어가지고 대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 패션 스쿨을 여름방학 때 다녔다가 많이 깨달았죠. 나는 그냥 옷을 사야겠다. <laughs> 이거 너무 이쁘다. <gasps> 색깔 진짜 요즘에 제가 맨날 맨날 이걸 하면서 놀래요. 너무 이뻐가지고. 약간 이렇게 좀 돌려서. 매운 음식 좋아합니다. <laughs> 매우 매우. 로소 발렌티노 이백십구 번. 로소 발렌티노의 이 레드는 발렌티노 뷰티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그런 컬러입니다. 레드. 발렌티노 뷰티의 꾸띠르한 느낌이 제일 잘 드러나는 레드 립인 것 같은데 검정머리의 레드 립이 제가 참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로소 발렌티노 매니수사샤. 로소 발렌티노의 총 서른 가지 컬러가 있는데 보드랍고 매끄럽게 발리는데 되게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silky matte 텍스처가 있고 완전 슬림하게 밀착되는 그런 semi satin 텍스처가 있어요. 이백십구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발라도 예쁘고 완전히 립을 따서 발라도 예쁘고, 근데 좀 더 데일리하게 바르기엔 이렇게 스머징해서 바르는 게 더 예쁘겠죠? 슈퍼 코리안처럼 약간 실키하고 매트한데 부드럽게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실 텐데 제가 삼남매거든요. 위에 오빠, 밑에 남동생, 이렇게 위아래로 남자, 저는 샌드위치. 그래서 아들을 두면은 어떤 건지 잘 알아요. 아들이 갖고 싶긴 한데 딸 둘로도 아주 만족합니다. 진짜 완전 엠엘비비 정석 컬러. 로소 발렌티노 사백구 번. 음. 발렌티노 뷰티 이 친구들이 이렇게 리필이 가능하더라고요. 나중에 추가로 구매하면 이제 리필만 이렇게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거죠. Very good. 솔직히 이런 꾸띠르 브랜드가 환경을 생각해서 지속 가능한 패키징을 만든다는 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발렌티노 뷰티 정말 칭찬합니다. 제가 요즘 진짜 맨날 바르는 백십일 번으로 가겠어요.
아픈 걸 잘 참는다.
아픈 거 진짜 못 참아요, 저.
<laughs> 이거 예쁘죠? 요게 딱 그런 색이에요. 그 고급스럽게 말린 장미. 약간 굉장히 고혹적인 그런 브릭 누드 그런 색인데 요즘 요 립에 빠졌어요, 제가. 진짜 어떤 계절에도 다 잘 어울리는. 이게 진짜 나랑 잘 어울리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느낌, 그죠? 너무 쨍한 컬러보다도 약간 이런 톤 다운된 컬러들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너무 쉽게 발리고 너무 부드러워. 여기 뒤에 이런 요 메탈, 골드 메탈 요 친구로 거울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립 체크. 발렌티노 뷰티의 브이로그. 너무 예쁘죠? 넥스트 질문, 넥스트 질문. 하, 요리를 정말 전 잘하고 싶은데 요리를 할 시간이 정말 많이 없어요. 제가 요리만 한다고 주방에만 서면 한쪽 다리는 에트, 한쪽 다리 유부가 붙어가지고. <laughs> 넥스트 질문, 넥스트 질문. 아, 근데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좋아하고 요리 컨텐츠 많이 찍고 싶습니다. 정말 소원입니다. 넥스트 질문, 넥스트 질문. 진짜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연예인 제의? 그런 거 아무나 받는 게 아니라서. <laughs> 길거리 캐스팅은 중학교 때, 그러니까 명함 주는 거 있잖아요, 학교 앞에서. 그러니까 한번 받아보긴 했는데 아마 사기꾼이지 않았을까. 오, 스트레스를 별로 안 받을 것이다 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이 있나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 안 받죠? 넥스트 질문! 제 혈액형이 A형, B형이 되게 많았는데 다 틀렸어요. 제 혈액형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제 혈액형은 에이비형입니다. 제 엠비티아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던데 제 엠비티아이는 뭘까요? 저는 이엔에프피, 이엔에프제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더라고요. 티엠아이 중에 하나, 제가 브로우 펌? 속눈썹 펌 이걸 했는데 처음 했거든요. 진짜 이거 강추 강추. 공신님이랑 데이트하고 싶다. 당연히 하고 싶죠. 가끔 혼자 있고 싶다. 제가 원래 혼자 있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요즘에 좀 가끔 혼자 있고 싶더라고요. 또 뭐가 있죠? 제가 갔다 온 나라들을 한번 나열을 해볼까요? 프랑스, 영국, 독일, 체코, 스페인, 이탈리아, <laughs> 중국, 일본, 베트남, 태국, 미국.
너무 많은데요. <laughs> 이미 <laughs> 다 갔다 오신 거 아니에요?
갔다 온, 다 갔다 왔네요. 예. 뭐 미국도 아직 한 번밖에 안 가봐서 뉴욕도 못 가봤거든요. 저는 원래 커피를 정말 좋아하는데 요즘에 자꾸 심장이 두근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나 해서 이제 병원도 가보고 했는데 특별한 질환이 발견되지 않아서 카페인 때문인가 싶어서 커피를 디카페인으로 바꿨더니 진짜 두근거림이 없어지더라고요. 아침에는 무조건 커피를 마셔야 되고 오후 네 시가 되면 절대 커피를, 그때부터는 절대 커피를 마시지 않아요. 물론 디카페인은 마실 수 있지만 너무 귀엽잖아요. 저의 new 카메라. 에트나 파파를 보면 아직도 심장이 콩닥거린다.
콩닥거리진 않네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사랑하죠. 사랑하는데 제일 보고 싶더라고요. 그 제가 산후조리원 들어갔을 때 봉신 씨가 너무 보고 싶어서 눈물이 났어요. 홍상수 영화 좋아하세요? 그, 그 저한테 질문하시는 건가요? 아, 홍상수님의 영화는 뭐가 있죠? 제가 영화를 좋아하는데 은근히 너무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 영화는 좀 어려워할 때도 있어요. 좀 편하게 보는 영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로맨틱 코미디 되게 좋아해요. 웃기죠? 실물 뒤집어지게 예쁠 것 같다. 뒤집어지게 예쁜지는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죠? <laughs> 에트나 이브를 데리고 신혼여행지에는 진짜 에트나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꼭 가고 싶어요. 언니 볼을 깨물면 소금 모찌 우유 맛이 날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달라고 하는데 도대체 누구한테 이걸 깨물어 봐달라고 찾아보니까 발렌티노의 이천십칠 년 에스에스 패션쇼에서 립스틱백, 거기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디자인이 된 친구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어, 가방처럼. 발렌티노를 맨 것처럼. 고클러치. 이렇게 열면은 미니 립스틱이 들어있어요. 얘는 이렇게 또 케이스까지 열면 이 안에 브러쉬가 나와요. 이렇게 귀엽죠? 약간 실키하게 피부 표현을 마무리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친구라서 마무리 작업에서 이렇게. 제 키에 대한 추측이 되게 많았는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아이폰의 그런 페이크 비율을 보고 제 키를 유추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백육십육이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육십오 점 구인데 제가 사실 백육십사 점 구인가 팔이었거든요. 근데 일 센티미터가 컸어요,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백육십오 점 구예요. 그러니까 백육십육으로 하죠, 우리.
집에서 가끔씩 양갈래 머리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가끔 합니다. 가끔. 물건을 살 때 엄청 신중하게 비교하고 구매한다. 반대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보였을 때 괜찮으면 바로 구매. 잘 비교 안 해요. 귀찮아서.
생각보다 소극적일 때가 많다.
저는 굉장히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사람입니다.
스치면 좋은 향이 날 것 같다.
하, 오늘은 머리를 감아서. 다음 여행지는 뉴욕이다 라는 분이 계셨는데 하, 좋네요. 슈퍼 코리안 메이크업은 여기까지만 해보려고 합니다. 아, 슈퍼 코리안 메이크업 플러스 어, 나에 대한 추측 읽기. 나에 대한 재밌는 추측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 전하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로스 발렌티노 매니저 사샤 감사합니다. 그리고 셋째 아니면 넷째 생각 있는지 물어보신 분들 계셨는데 지금은 저희 에트나 이브로도 정말 충분히 감사하고 만족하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미래에 에트나 이브가 돌봐줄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이제 셋째, 넷째는 좀, 넷은 진짜 끝!